그리고요, 장동혁 대표가 오늘 오후에 긴급 기자간담회를 했는데 기자들이 이 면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정말 충청도식으로 제대로 받아쳤어요.
아, 예. 네. <laughs>
뭐라고 했냐.
그 통쾌하던데.
민주당도 좀 있으면 전직 대통령 면회하러 갈 일 생긴다. 그때 뭐라 하나 보자. 이건 무슨 말이냐? 이재명 깜빵 가면 너네도 이재명 면회 갈 거 아니냐.
어, 아니.
너네가 뭐라고 하냐.
<laughs> 근데 저것들은 이재명 깜빡하면 면회 갈 것 같지가 않은데.
와. 아, 그렇죠? 네.
<laughs> 그 정도로 의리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, 저것들이.
와. 근데 어떻게 이렇게 제대로 받아치는지 그 질문한 기자도 아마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.
<laughs> 예.
네.
<laughs>
그러니까 이재명으로 확 받아치는.
그러니까 이재명이가 감옥 갔다고 해서 김민석이가 정청래가 추미애가 이재명이 면회 갈 것 같습니까?
그때는 또 나몰라라 할까요?
안 가죠, 안 가죠.
네. 아무튼 제대로 된 멘트였습니다. 제가 정치하면서 방송하면서 본 여러 정치인들의 촌철살인 멘트 중에 오늘 장동혁 대표, 민주당도 곧 전직 대통령, 이재명이 전직되면 깜빵 가면 면회관리 생긴다.
아,
이게 제 정치 인생의 지금 1등 촌철살인 멘트였던 것 같습니다.
아. 음.